자, 이번에는 연립 2차 부등식에서 질문 받겠습니다. 자, 2-2번 문제 볼게요. 자, 이 문제죠? 자, 여기는 아주 쉬운 문제, 쉬운 단원이야, 그치? 굉장히 쉬운 단원인데 문제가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개념은 쉽잖아요, 사실. 뭐 두 개 그래 동시에 만족하는 수식서에도 그래 찾는 거냐. 자, 그러면은 이거 하나 볼게요. 1번 먼저 풀어볼게요. 1번 풀 수 있나요? 1번은 여기다 풀까?
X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에서 요거에 머릿속으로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고 쳐. 머릿속으로 해봐. 그럼 여기서 근이, 이거를 는영으로 하는 근이 누구야? 마이너스 1이죠. 머릿속으로 인수분해가 된다고 칩시다. 요 녀석 이렇게 인수분해된다고 다 할 줄 알잖아, 머릿속으로.
마이너스
그럼 여기서 는영이라고 했을 때 x가 값이 누구누구 나와?
마이너스 2랑 1.
그럼 이게 크니까 사이가 돼 벌어져?
사이가 벌어져.
벌어지죠. 그래서 x는 하나는 작은 마이너스 2보다 작고 또 하나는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요거 안 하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 수 있겠어요, 이제? 혹시? 그럼 식을 줄일 수 있잖아. 그럼 시간을 우리가 단축시킬 수 있다고요. 이게 처음에는 어렵지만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고등수학 오래 하다 보면 바로 이렇게 가요. 이게 작으면 어떻게 돼?
이게
이렇게 사이로 들어오겠죠. 여기 등호 들어가면 등호 넣으면 되잖아요. 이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지. 인수분해가 이렇게 딱 이쁘게 되면 벌어지거나 사이범위란 거 다 알기 때문에. 이것이 전부 다 d가 0보다 클 때죠. x축가 두 번 만날 때. 그래서 이게 첫 번째 해고요. 자, 두 번째 것도 인수분해가 된가 봐요.
돼요.
내 얼굴을 보란 게 아니라 문제를 보고 인수분해가 된가 보라고요. 이거 크로스 인수분해 안 됩니까?
돼요.
되잖아요. 2, 1, 그치? 여기가 7, 여기 A 해봐. 그럼 여기서 2A, 여기서 7 더한 게 여기 생겨 안 생겨 이렇게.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 2x 플러스 7, x <laughs> 플러스 a 이렇게 되죠? 그럼 똑같아요. 이것이 등호를 놨을 때 x값은 누구하고 누구예요? 마이너스 2분의 7하고 마이너스 a죠? 그럼 여기 이제 작거나 같다니까 사이로 들어올 거 아니야. 그럼 x가 이렇게 딱 떠놓고 이렇게 사이로 해놓고 여기다 누구 쓸 거예요? 그걸 모르겠지 지금. 왜냐면 마이너스 2분의 7하고 마이너스 a인데 이게 클지 이게 클지 이게 같을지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뭘 한다? 케이스 분류를 한다. 전문용어로 케이스 분류. 오케이?
네.
경우를 나눈다 이거예요. 됐지? 네. 경우를 나눌 건데, 자, 나누기 전에 문제를 좀 더 읽어볼게요. 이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무슨 값이? 정수의 x의 값이 몇 분일 때? 마이너스 3분일 때래요. 됐니? 그럼 내가 수식서에다가 요거를 마이너스 2분의 7하고 마이너스 a고 얘가 클지 얘가 클지 같을지 아직 모르는 상황에서 이걸 이용해서 이 셋 중에 누군지 찾을 수 있어요. 한번 찾아볼게요. 요걸 먼저 그리겠죠, 수직선에. 자, 그려봅시다. 뿅. 자, 이쪽이 마이너스 2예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이렇게 가고요. 하나는 1보다 크다 이렇게 가겠죠. 괜찮나요? 자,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 이 녀석은 작거나 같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a가 마이너스 2분의 7이라면 어떻게 돼? 이 a가 됐니? 이 a가 마이너스 a가 2분의 7이라면 오케이? 이게 이 식이 이 식이랑 똑같은 식이라면 무슨 말이냐면 a가 마이너스 2분의 7이라면 요거 어떻게 돼요? 요거 딱 지우고 요게 제곱이 되지. 같은 식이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럼 그것이 0보다 작을 수는 있어 없어? 없어요. 같을 때만 있으니까 x는 누구밖에 안 나와? 마이너스 2분의 7밖에 안 나오지. 그러면은 가장 이거 만족하는 정수 x값이 마이너스 3일 뿐일 수는 없잖아요. 얘가 이거 점 하나인데 2분의 7 하나인데 2분의 7 여기 어딘가 있는데 이 점 하나인데 그쵸? 같을 수는 있어 없어? 같을 수는 없어요. 이해됩니까? 마이너스 2분의 7이 아니라 2분의 7. 됐니? 쌤 말 이해돼요? 다시 잘 봐요. 여기서 케이스 분류해보자. 잘 봐요. 여기서 나오는 근이 마이너스 2분의 7이죠. 여기서 근이 나오는 근이 마이너스 a잖아요. 얘가 더 클 수도 있고 마이너스 2분의 7 마이너스 얘가 더 클 수도 있고 마이너스 2분의 7 마이너스 이거 둘이 같을 수도 있다고요. 케이스가 세 가지잖아요. 이건 안 된다고 무조건 지금은. 둘이 같으면 어떻게 돼? 둘이 같으니까 요거 제곱, 요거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 될 거 아니에요. 그때는 x값이 얼마 나오냐고. 이걸 풀면 얼마 나와요? 작을 순 없잖아요. 작을 순. 같을 수는 있죠. 그러니까 그때 x값이 마이너스 2분의 7 하나 나온다고. 그럼 얘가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7이구나. 이쪽이 마이너스 2분의 7이거든요. 그럼 이거랑 이거랑 이 한 점하고 동시에 만족하는 건 이 한 점밖에 없잖아요. 그것이 정수 x가 마이너스 3일 뿐일 수는 없죠. 같을 수는 없다고요. 이해됐니? 이런 경우는 없어. 그러면은 이게 크거나 이게 크거나 한 경우밖에 없다고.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만약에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a가 이쪽이고 마이너스 2분의 7이 이렇게 나오죠. 그렇지 않나요? 이해돼요? 됐어요? 마이너스 2분의 7이 마이너스 a보다 더 크면은 이렇게 나오죠. 범위가. 이해 안 돼요? 작거나 같으니까 사이범위. 그럼 얘를 여기다 그리면은 마이너스 2분의 7은 여기죠.
마이너스 2분의 7. 그럼 마이너스 a는 이쪽에 더 왼쪽에 있겠지. 더 작은 쪽에 있으니까. 맞아요? 이렇게 걸렸을 때 공통 부분은 여기 이 부분이잖아. 여기 마이너스 3이 있어요? 마이너스 3은 여기 있잖아요.
네.
이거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그럼 되는 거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이해돼?
네.
이것도 지워. 이것도 안 되는 거야. 이거를 다 여러분들이 따져야 된다고, 원래는. 그치? 그럼 되는 건 이거 하나밖에 없다고. 왜 그러냐면, 자, 여기서 말하는 정수 x값이 마이너스 3일 뿐이라 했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3을 하나 체크하고요. 됐니? 이 마이너스 3을 이렇게 끼고 있어야 된다고요. 누가? 누가? 여기서 나온 해가. 그렇지 않겠니? 그래야지만 여기서 공통 부분이 생기고 이 마이너스 3이 정수라는 부분에 들어가겠지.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끼고 있을 때, 아니, 쏘리. 이렇게 끼고 있어야 되겠죠? 그럼 이쪽이 지금 현재 마이너스 얼마예요? 마이너스 2분의 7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풀었을 때 해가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2분의 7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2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하나는 마이너스 2분의 7하고 이쪽에 가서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렇게 걸어줘야 된다고. 됐니? 맞아요? 그럼 여기 사이에 걸리는 거에 정수가 마이너스 3뿐이죠. 마이너스 a가 여기 있어도 된다는 거야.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여기는 고정되어 있고 여기는 이 부분은 고정되어 있지만 이 부분은 변하잖아. 그럼 마이너스 2분의 7에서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지만 좀 더 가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좀 더 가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더 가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때마다 마이너스 3만 정수로 걸려야 된다고. 공통 부분에. 그럼 지금과 같이 여기서 가서 마이너스 a가 여기 떨어지면 성립하죠? 그래요, 안 그래요? 마이너스 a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3보다 크면 돼요. 여기에 마이너스 a가 있더라도 성립한다고. 이 공통 부분에 누가 걸리니까? 이 공통 부분에 마이너스 3이 걸리니까. 오케이? 근데 이 마이너스 a가 여기서 더 가서 여기 찍을 수도 있고 더 가서 찍을 수도 있고 다 확인해 봐야 된다고. 이해돼요? 일단은 이거보다는 커야 되는 거 맞지? 그 다음에 여기 등호 들어가도 되는 건지 확인해 봅시다. 등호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등호를 넣었단 말은 이거 둘이가 같아졌단 말이잖아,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3이 돼도 되냐, 이 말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2분의 7에서 마이너스 3 쪽으로 떨어져도 이 걸리는 부분의 정수가 마이너스 3뿐으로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죠. 여기다가 등호 넣어도 되는 거야, 이제. 그러면 이쪽이 뭐보다 작아야 되는지가 찾아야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거를 좀 더 가봐야 된다고. 이 마이너스 A 이쪽으로 좀 더 가봐야 된다고요. 되니? 그럼 마이너스 A를 잘 봐요. 색깔을 조금 바꿉시다. 얘가 마이너스 2분의 7, 여기가 마이너스 A야 지금 얘들아. 얘를 조금 더 가서 여기까지 갔다고 쳐봐. 이 빵꾸 뚫린 데까지 갔다고 쳐봐. 돼, 안 돼?
이렇게 간 거잖아, 지금.
네.
그럼 여기 걸리는 거에 이 마이너스 2는 들어가, 안 들어가, 지금? 안 들어가지. 여기는 포함이 되지, 여기 밖에는 포함이 안 되잖아, 지금.
아, 마이너스.
그럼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핑크색이 이 녀석 답이라면은 걸리는 부분은 색칠한 부분 여기고 이쪽은 들어가지만 이쪽은 안 들어가죠. 그럼 정수가 마이너스 3뿐인 거 확실하잖아. 그럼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2에 가도 돼, 안 돼? 되죠. 그쵸? 그럼 얘가 더 가도 되나요, 이렇게? 더 가서 마이너스 2하고 1 사이로 가도 되나요? 여기로 가도 되나요, 마이너스 a가? 그러면 여기만 계속 걸리긴 하잖아. 똑같잖아, 걸리는 건. 그럼 공통은 이쪽은 포함하고 계속 이쪽은 포함 안 하잖아. 그래도 마이너스 3이 정수뿐인 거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만큼만 a가, 마이너스 a가 여기 가도 되고 마이너스 2에 가도 되고 마이너스 2하고 1 사이에 가도 된다고요. 그럼 좀 더 가보자고. 더 갈 수 있잖아, 지금. 어디까지 가도 돼? 1까지 가보는 거야. 1까지도 가봐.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a야. 오케이? 그럼 어때? 공통 부분은? 그래도 여기 맞아요, 안 맞아요? 공통 부분은 계속. 맞죠? 여기는 포함하고 여기는 포함 안 하는 거. 여기는 아예 포함 안 합니다. 하나는 빵꾸, 하나는 빵꾸 아니니까. 그럼 그때도 마이너스 3이 정수뿐인 거 맞죠? 그럼 여기까지 가도 돼, 안 돼? 되죠? 더 갈 수 있는지 또 보자. 봐요. 여기에 2가 있어요. 그쵸? 얘가 2라고 2 사이로 들어가 본다 쳐봐. 여기로 가도 돼요, 안 돼요? 마이너스 A가. 생각해봐. 여기로 간다고 치면 공통 부분이 여기 포함하고 여기 안 포함하고 여기 사이지. 여기 안 포함하고 여기 포함하고 여기 사이지. 여기 안에 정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정수, 여기 안에 있는 정수 마이너스 3뿐이니까 되죠. 더 갈 수 있다고 계속. 근데 만약에 얘가 좀 더 가서 이 자리까지 딱 갔다고 쳐봐. 되니? 여기까지 갔다고 쳐봐. 이 자리까지 가면 어떻게 돼? 공통 부분은 마이너스 2분의 7부터 마이너스 2 전까지 여기 하나랑. 되니? 막 1하고 2까지 1 포함 안 하고 2 포함하는 거 여기 하나랑 두 군데가 생기지, 공통 부분이. 그럼 여기서 정수 누가 생겨? 2가 하나 생기죠?
네.
그럼 요거의 모순이잖아. 마이너스 3뿐이라 했으니까. 이것뿐만 돼야 되는데 이거 있으면 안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 2가 여기 2를 가는 순간 돼, 안 돼? 그건 안 되죠. 그럼 여기는 빼야지. 여기까지는 가면 안 된다. 그럼 여기서 이제 제한이 걸렸지. 몇 가지는 가도 된다. 2보다 작은 쪽까지는 가도 된다. 2는 되면 안 된다. 오케이? 쌤 말 이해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봐봐. 처음에 마이너스 2분의 7보다 크고 마이너스 a가 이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2 사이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더 갈 수도 있어. 계속 가면서 이걸 만족하는 범위까지 다 찾아내셔야 돼요. 그럼 요거 풀면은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어떻게 돼? A는 이쪽이 마이너스 2보다 크고 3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이 문제 조금 어렵죠? 근데 요런 거 할 수 있어야 돼요. 너희들이 수직선 그려가지고.
자, 2-3번 볼게요. 자, 연립부등식이 이번에는 어때? 해를 갖지 않도록 뭐에? 음수 A 값으로 분명히 음수라고 줬어요. 음수 A의 범위를 구하라고 줬어요. 뭔가 조건 하나 더 줬죠. 그냥 A의 범위가 아니라 여기 위에는 무슨 A야? 그냥 상수 A 값이잖아. 상수 A 값이 범위인데 이거는 음수라고 줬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풀어보자. 요거 풀 수 있나요? 요거 풀면 어떻게 돼요?
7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x-2하고 x-7 되죠? 그럼 작으니까 범위가 어떻게 나와?
2랑 7.
요거는 2하고 7 사이 이렇게 이제 바로 꺼낼 수 있겠어요? 됩니까? 우리가 이거 하려고 연산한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이거 어떻게 풀어요? 절대값 안에 x뿐이죠? 그럼 여기가 3을 양변 나눠봐. 3 양변 3을 나누면 어떻게 돼?
3분의
절대값 x-a의 절대값 3분의 8보다 작다죠? 요거는 x 빼기 a가 이렇게 사이 범위로 바로 나올 수 있다 없다? 요거 알죠? 여기가 플러스 양수면 그렇게 하기로 했잖아요. 기억납니까? A가 양수일 때 절대값 x가 a보다 작으면 x는 마이너스 a하고 a 사이다. 이거 기억 안 나요? 그거 푼 겁니다. 그 양변에 a 더합시다. 그럼 x는 얼마 나와?
X는
3분의 8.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a보다는 크고 3분의 8 플러스 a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요 첫 번째 해가 얘고요. 이 두 번째 해가 얘예요. 오케이? 요거 둘이를 어떻게 만족하는? 동시에 만족하는 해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돼. 하필이면 a는 음수면서. 오케이? 그럼 수직선 그려볼게요. 되니? 자, 수직선 그립니다. 뿅! 첫 번째 요거 체크합시다. 어디 있어요? 2, 7 여기 있죠? 그럼 두 번째 해가 a가 음수라 했어, 분명히. A가 음수라 했어요. 자, a가 음수면 어떻게 돼요? 이 녀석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죠, 이 녀석. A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이쪽은 양수예요, 음수예요? 이쪽 음수죠? 이쪽에 있는 게 음수야, 음수. 이거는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요. 그럼 요것이 이쪽에 있는 요 녀석이 얘가 다 양수니까 이쪽 어딘가에 체크가 되겠지. 맞아요? 여기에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a가 체크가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그거보다는 크고 이 녀석보다는 작다 했으니까 이 녀석 여기서 이렇게 갈 거 아니야. 됐니? 가서 얘랑 만나면 돼, 안 돼? 얘랑 만나면 안 된다고. 해가 없어야 되니까. 그럼 2가 되기 전에 여기서 딱 떨어져야지. 3분의 8 플러스 a가 됐니? 그러면 걸리는 게 있어요, 없어요? 두 개가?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부등호 방향 결정할 수 있지. 너가 누구보다? 2보다 작거나 같아도 된다, 안 된다? 둘 다 빵꾸인데요. 이것도 빵꾸, 이것도 빵꾸니까 이 빵꾸가 가서 여기 빵꾸를 먹어도 만나도 공통 부분은 안 생기죠. 등호 가도 된다. 오케이? 요거 풀자. 요거 양변에 3 곱하자. 얼마예요?
8 플러스 3a가 몇보다? 6보다 작다. 그럼 요거 넘기면 마이너스 2죠? 그럼 a는 몇보다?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무조건 답이라고 보면 안 되고 음수 a의 범위에서 얘가 만족이 돼야 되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건 누구야? 얘죠. 맞아요?
네.
음수 a에서 얘를 동시에 만족해야 한다고 최종적으로는. 그럼 걸리는 건 얘 맞잖아요. 다 지워줘버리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요거 둘이를 요거랑 요거랑 동시에 만족하는 해. 얘는 결국은 a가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작거나 같다. 이 녀석이 최종 정답이 되겠습니다. 괜찮죠?
네.
자, 그 다음에 3-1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가 6m, 세로가 4m인 직사각형 모양의 화단을 만들고 그 화단의 둘레에 폭이 일정한 보행자 통로를 만들었다. 폭이 일정하다 그랬어. 폭이 일정한, 그치? 그럼 여기 있는 폭, 여기 있는 폭들이 다 똑같다고. 폭이 일정한, 이거 체크할게요. 자, 그 다음에 보행자 통로의 넓이가 누가 되도록? 56에서 이하가 되도록. 누구의 넓이? 보행자 통로의 넓이. 그때 누구를 구해라? 폭의 범위를 구하라 했죠? 그럼 이 폭을 x라고 합시다. 괜찮니? 그럼 여기도 x, 여기도 다 x야. 여기도 x, 여기도 x. 이해됐니?
네.
그럼 통로는 어디야? 통로의 넓이잖아. 통로의 넓이. 보행자 통로의 넓이는 큰 직사각형에서 작은 직사각형을 빼는 거잖아요. 그럼 큰 직사각형은 이 가로가 몇이야? 2x 플러스 6이고 세로는 얼마야?
2x 플러스 4.
2x 플러스 4죠.
네.
그럼 큰 직사각형은 2x 플러스 4 곱하기 2x 플러스 6이죠. 자, 이 넓이가 누구보다?
56.
56보다 크거나 같고 144보다 작거나 같다가
빼야.
아니라 이 넓이가 아니라 여기서 누굴 빼야 돼?
24.
그래서 24를 뺀 게 <laughs> 이 범위겠죠. 보행자 통로의 넓이니까. 됐습니까?
네.
자, 요거 풀자. 자, 요거 24 넘겨주면 어떻게 돼? 80이죠? 요거 전개하면 얼마예요? 4x제곱 플러스 20x 플러스 24죠? 여기는 얼마가 돼? 24 넘어가면. 그냥 24 넘기지 말까?
네.
여기 24 없어졌다고 칠까?
네.
맞아요?
네.
그대로 56, 144. 자, 양변 4로 나눠볼까요? 여기가 16인가요? X제곱 플러스 5x. 여기는 4로 나누면은 36인가요? 자, 이렇게 생겼으면은 이쪽을 먼저 하나 풀고, 그 다음에 이쪽을 또 하나 풀어서 풀어야 됩니다. 문제를 두 번. 자, 첫 번째 거 이거 하나 풉시다. 이쪽 거 먼저 풀어도 되죠? 이게 1번입니다. 이거 풀면 어떻게 돼요?
X제곱 플러스, 괜찮아요?
네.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16이 0보다 크거나 같다죠? 자, 요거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인수분해 안 되나요?
네.
아, 이게 16이 아니구나. 여기 14입니다. 여기 4로 나누면 여기 14죠.
아, 네. 그러면은 돼요.
미안해요.
그 7이랑 마이너스 2.
그럼 요거 x 플러스 7, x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범위가 작은 것보다는 작다, 큰 것보다는 크다 이렇게 나오죠.
네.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쪽을 풀어야겠죠? 이게 두 번째야. 자, 두 번째 거 오른쪽에서 풀어볼게요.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36이죠.
네.
X 플러스 9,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죠. 얘는 x가 마이너스 9하고 4 사이로 이렇게 나오죠. 이것 둘이 동시에죠. 연립부등식이니까. 요걸 동시에 만족하는 걸 풀면 음수는 다 돼, 안 돼? 음수는 안 돼요. 왜냐면 여기서 말하는 이 x 있죠. 폭의 범위 이 x는 0보다는 커야 되죠. 잘 봐요. 이 폭의 범위 x는 무조건 양수가 나와야 돼, 일단은. 그 다음 뭐보다는 작아야 돼요?
4.
4보다는 작아야죠.
네. 그건
이 폭이 4보다 커버리면 얘를 어떻게 돼? 얘를 줄어버리지. 이해돼요?
네.
그래서 이 범위 안에서 나오는 해가 정답이에요. 맞아요? 이 4보다 작다는 냅두고 0보다 크다만 봐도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어찌됐건 이거를 수직선에다 그릴게요. x는 0보다 크면서 이거와 이거를 동시에 만족해야 돼요. 수직선에다 그려보면 뿅. 자, 이것도 표시할게요. 마이너스 7보다 작거나 같다 이쪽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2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하나 이렇게 가고요. 하나 이렇게 갑니다. 또 하나는 여기가 마이너스 9고요. 이렇게 가서 여기 4까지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럼 공통 범위가 이렇게 두 군데가 생기죠. 두 군데 생기는데 여기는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여기는 안 된다. X는 양수여야 되니까.
네.
따라서 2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죠.
네.
답을 쓸 때는 어떻게 써야 돼요?
답을 쓸 때는
답을 쓸 때는 단위를 써서 이상 이하라고 써줘야겠죠.
네.
2m 이상, 그죠?
네.
4m 이하 이렇게 답을 적어주세요. 괜찮나요?
네.
자, 32번 문제 볼게요. 자, 세 변의 길이가 xx 플러스 1, x 플러스 2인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 되도록?
예각.
예각 삼각형이 되도록. 자, 첫 번째는 선생님 위에서 했죠. 세 변이 모두 양수여야 돼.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여야 돼. 그럼 x는 0보다 크면 되겠죠? 이게 첫 번째 조건이야. 맞아요? 선생님 이거 한 번 했어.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 이것도 양수일 조건을 그냥 동시에 만족한 걸 첫 번째 했어요. 두 번째는 삼각형 결정 조건. 자, 누가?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아야겠죠. 자, 세 번째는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은 가장 큰 녀석의 제곱한 거에 가장 큰 녀석, 가장 긴 변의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보다 작아야겠죠. 이 세 개를 동시에 다 만족해야 됩니다. 선생님이 지금은 간단하게 했는데 위에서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했어요, 안 했어요? 그거랑 똑같습니다. 자, 그럼 요거 한번 풀자. 두 번째 거 요거 풀면 얼마예요?
X
x 하나 없어지니까 x는 1보다 크다죠. 자, 이거 풀면 여기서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고요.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죠. x제곱 하나 사라지고요. 2항에서 넘어오면 어떻게 돼?
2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인가요? 이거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자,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x는 3보다 크죠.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너랑 너랑 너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겠지. 맞니? 이렇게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는 수직선을 그려보면 누가 됩니까? X는 3보다 크다. 이렇게 나옵니다. 됐어요? 이게 정답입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수직선 그려보세요. 자, 여기까지 181페이지까지 질문 끝.